주말에 시댁에서 맛있는 거 해준다고 놀러오라고 하셨어요. 시아버지가 술을 엄청 좋아하세요. 갈 때마다 저녁엔 술 파티고요. 전 취해서 실수하면 안 되니까 조금만 마십니다. 암튼 토요일 저녁에 시댁 식구들과 밥 먹으면서 한잔했는데 밤 열 시쯤 되니까 남편은 만취해서 먼저 자러 가고 시아버지께서 저는 못 자게 하셔서 연설을 듣고 있었는데 갑자기
그래도 너희 집에 참 고맙다. 우리 집 힘들 때 도와주고 부모님께도 감사하다고 말씀드려라.
저는 전혀 모르는 내용이었고 시아버지 말씀은 저희 집에서 시댁에 돈을 주셨다고 하셨어요. 그래서 전 모르는 내용이다 들은 게 없다고 했는데 너희 집은 잘 살지 않느냐, 여행도 자주 가고 집도 두 채나 있고 먹는 것도 우리 집보다 잘 먹고 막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 듣기가 불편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피곤해서 먼저 자면 안 되냐니까 어른이 말씀하시는데 자리를 먼저 피하려고 하냐면서 뭐라 하셔서 새벽 세 시까지 시아버지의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들어야 했어요. 시어머니는 자리에는 안 계셨지만 방문을 열어놓으셨기에 하는 이야기를 듣고 계신 것 같았고요.
우리 집은 월세 내기도 빠듯하구나. 월세만 안 낼 수 있어도 좀 괜찮을 텐데 너희 집 하나 세주는 거 그쪽에 싸게 들어가면 안 되겠니? 너희 시엄마가 아파서 매년 약값과 병원 검사비가 많이 들어가는데 고기 못 먹고 옷 못 사 입는 거야 어쩔 수 없지만 사람은 살아야 할 거 아니냐. 약값과 병원비는 좀 줬으면 좋겠다. 그리고 너희 집 소고기 열 번 사 먹을 때 우리도 한 번 먹자.
시아버지가 하신 말씀의 결론은 너네는 잘 살면서 우리 집 좀 더 도와주면 되지 않냐는 거였습니다. 기도 안 차고 표정 관리도 안 되었어요. 술 취한 사람 상대로 무슨 말을 하겠냐 싶고 사실 말도 안 통했고 제 말은 듣지도 않으시고 본인 말씀만 하셨습니다. 술 취해서 하는 말은 숨겨왔던 진심이라 생각하니 화가 났습니다. 우리 집에서 도와준지도 몰랐는데 도와준 것도 고맙게 생각 안 하고 더 도와달라고 하다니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. 너무 분하고 억울하고 저도 술 몇 잔 먹었기에 감정이 격해져서 결혼 잘못했구나, 내 인생 망했구나 란 생각에 울면서 잠도 안 자고 뜬 눈으로 밤새워 남편이 일어나자마자 보란듯이 집으로 혼자 와버렸어요. 남편은 상황도 모르고 저 쫓아 집에 와서 저에게 자초지종을 듣고 미안하다고는 했지만 더 이상 말없이 한숨만 푹푹 내쉬더라고요. 아홉 시 되자마자 엄마한테 전화했는데 엄마 목소리 들리자마자 서름이 복받쳐 엉엉 울면서 시댁에 돈 얼마 줬냐고 왜 그런 짓 하냐고 엄마한테 따졌어요. 결혼 잘못한 내가 죄인인데 시댁에는 말도 제대로 못하면서 만만한 게 엄마라고 막 뭐라고 했습니다. 엄마 말 들어보니 예전에 시댁이랑 밥 먹을 때 생활이 힘들고 돈이 엄청 급한데 구할 데가 없다는 식으로 말해 일 이백만 원씩 몇 번 드렸답니다. 시아버지는 그런 말 할 수도 있지 뭔 말을 못하겠다며 적반하장이시고 시어머니는 미안하다 하셨어요. 남편도 미안하다며 이해해달라는 입장이었는데 제가 일주일 넘게 그 문제로 이야기하니 이제는 부모님들께서 알아서 하실 문제이지 네가 너무 과민반응 예민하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네요. 저희 집 부모님도 원체 옛날 사고방식인 분들이라 분란 일으키지 말고 시댁에 잘하라고 하시는데 저 속 터져 죽을 것 같아요. 별일 아닌데 제가 과민 반응하는 건가요? 이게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문제인가요? 저 지금도 그날 생각하면 또 눈물이 나요.